아, 내 이름은 불 블랙 앤 화이트 회사에 든 암사는 이다. 아, 이렇게 밤이 뭐 갑자기 나를 부르는 이유가 뭘까? 일단은 회사 급한 아, 오늘 휴일이, 아, 내일 출근 갑자기 왜 부른 거야? 오늘 친구들이랑 야식 먹기로 했는데, 에휴, 일단 회장님 출이 얼른 가야지. 어, 그래도 내가 암살 능력이 뛰어나서. 회장님 날 왜 부르는 거지? 늦은 밤에 다 잘 시간. 회장님, 좋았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자네 왔는가? 네. 이 늦은 밤에 내가 자네를 부른 이유는, 네, 왜, 그, 왜 저를 부르셨습니까? 카오스 더스트의 행방이 잡혔기 때문이야. 카트? 아, 그 위를 암살하려는 그 나쁜 자들이요? 그렇다네. 그 대장이 암살하려고 한 명을 본, 한 명 이패 날 안고 보낸 자가 있다네. 지금 우리 회사 안쪽에 들어왔다고요? 그렇다네. 지금도 날 암살하려고 노릴 수도 있으니까 자네가 그 암살자를 좀 죽여주게. 내가 자를 암살하라고요? 그렇다네. 아, 이거 좀 위험한 일일 것 같은데. 아무튼 형님 부탁이니까 그래도 어쨌든 해, 해보자. 알겠습니다. 어, 고맙네. 내가 월급은 꾸준히 챙겨주게. 어? 얼마요? 한 백만 원. 아이고, 갑니다. 네, 하겠습니다. 아이고. 예, 바로 할게요. 이거. 예, 무조건 해야 돼. 팬이라면 예, 무조건 해. 일단은 암살 무기들은 아마도 거기 있겠지. 우리 텐 블랙은 블랙 조직은 자들이 많아서 몰래 비밀통 만들어놨다. 띠리리 여기군. 일단은 녀석이 어, 암살가 어디였더라? 여기다. 맞다, 여기다. 일단 암살할 총과 혹시 모르니까 피해 나무검을 가져가야겠다. 일단 녀석이 올 동안 대기를 타야지. 일단 여기서
매장은 뭐야?
어? 아니, 일단 숨어야겠구만. 녀석 저기 있구만.
어디 있는 거야?
어, 저 녀석 벌써부터 이렇게 와 있었다니. 녀석 일단은 맞춰야겠구만.
날, 나를 하려고 왔는가?
저 녀석 눈치가 빠른 녀석. 일단은 저 녀석이 모르게 조금씩 다가가서. 하, 야! 녀석 날, 날 본 거군. 어, 더스트!
빨리 나와!
아직 내 위치를 모르는 것 같아. 일단 초조고 움직여가지고 녀석으로 빼자고. 녀석. 아직. 내 녀석! 회장님 아는 놈인가?
그래.
이 녀석. 예, 지야! 일단은, 일단은 내 우리 회장님 암살하려는 증거와 뭐
대장이야. 그리고 대장님이 죽이라고 하셔서 나도 어, 그렇게 한 거다.
나를 향해 활을 겨루는가? 뜨! 녀석. 난 우리 회장. 으아! 아! 이 녀석 협박적인. 우리 회장님 향해 널 암살해야 된다.
으아! 으아! 야!
녀석 꽤 빠른 녀석이군. 치아!
으아! 헛! 헛!
야! 어, 어. 녀석을 암살긴 했는데 어, 출혈이 너무 심해. 자, 일단 회장님한테 가야겠지. 녀석. 일단은 녀석을 끌고 와야겠어. 내 녀석.
왜?
죽을 따라.
알겠어. 아!
내 녀석 날 따라와라.
알겠어. 알겠요.
이 녀석을 캔에 하우스 더스트의 행방을 알, 알아 있어. 따라와. 그대로 따라와.
알겠어요. 왜요?
넌 이제 내 꼬몽이야, 알았어?
네, 예, 알겠습니다, 대장님. 아, 알겠어요, 대장님. 대장.
음.
아, 제발 목숨만은 살려줘, 대장님.
일로 와.
대장님. 대...
일로 와. 와, 이렇게 못 와. 한 대 들래?
아니요.
올라가.
네.
여기서부터는 진짜 정중이가 너.
네.
정중이가. 그래, 고개 숙이고 얼른 와.
네.
이 녀석이 넘살밤 맞아?
네. 그런데 한눈 팔 때가 많이 있어요.
얼른 와. 회장님, 잡았습니다. 일로 와. 에휴, 야, 이것도 못 뛰냐, 에휴. 녀석 배울 게 많네, 아주.
네.
이자. 왔냐?
네.
야, 인사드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 녀석. 나를 암살하려는 놈이 맞는가?
네.
그렇다고 합니다. 일단은 저도 죽을 뻔했는데 이 녀석을 겨우 잡았어요. 내가 한 대 더 맞아?
아, 네. 아, 아 죄송합니다, 대장님. 아, 죄송합니다, 대장님.
목숨만은 살려주겠다. 회장님, 잡았는데 이 녀석은 어떻게 할게요? 자네가 꼬몽으로 삼아 교육을 시키도록. 네, 제가요? 야, 넌 이제부터 내 꼬몽이야.
네. 알겠습니다, 대장님.
알았어?
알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응, 너 일로 와. 안 와?
알겠어요, 갈게요. 자,
따라와.
네.
여긴 이제 회장실이야. 함부로 들어오지 마. 야, 너 그리고 내 꼬몽이잖아.
네. 네.
앞으로 나한테 잘해야 될 거야. 따라와.
네, 형님.
너라, 너가 지낼 곳은 여기야.
네.
일단은 일로 와. 너는 어, 음, 어디서 자라고 할까? 너 여기서 자.
네?
너 여기서 자.
네.
알겠어?
형님.
그리고 따라와. 너 이제 내가 교육시키는 거 알지?
네.
너, 에이, 여기 딱 서. 나 봐.
네.
안 봐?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형님.
알았어. 너 이제 내 꼬몽이야. 나랑 같이 암살하는 거야. 알겠지?
네.
그리고 너 카오스 더스트 행방은 어딨나? 이 근처인가?
그게, 네. 그런데 대장님이 다음, 다음번에는, 다음, 다음번에,
안 말해? 헤드샷. 알겠어. 다 알겠어. 너 안 됐다. 너 내일 나랑 같이 그 카오스 더스트인가 뭔가 하는 애들 잡으러 가자.
네.
알겠어? 자, 일로와.
네.
클로징하게.
네, 여러분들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썬더와 함께 상황극 찍었는데요. 썬더가 조금 못한 점도 있죠. 실수한 점도 있고. 근데 재밌게 보셨다면 감사드리는데, 썬더야, 너 이제 내 꼬몽이 알아?
네. 네, 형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
그래. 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이 썬더 따속이 저희 회장님 암살하려고 하, 했지만 저와 이 썬더의 활 대결 제가 이겼습니다. 야, 너 이제 내 꼬몽이 알겠어?
예.
말 잘 들어.
예, 히.
자, 다음에 이 썬더 제 꼬몽이 된 이 꼬몽이가 카오스 더스트를 배신하고 카오스 더스터의 위치를 알려, 알려줘서 제가 거기 가서 털어버릴 겁니다. 자, 그럼 다음 편은 어떻게 될 건지. 자, 이것은 이, 이거 Black and White, 이거 저희 그룹 이름이잖아요. 이 상황극은 계속 될 겁니다. 썬더와 저의 모험, 한마디로 이렇게 할 겁니다. 자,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그럼 이만.
뿅.